다시 시작하죠 뉴베가스 그 엄청나게 길고 긴 퀘스트는 퀘스트라고 해도 뭐라고 해야 돼? 아휴. 잠깐 뒤로 미루고 나 사실 끝을 보고 싶거든요 일단. 중간까지 했으니까 마지막까지는 가고 싶은데 어. 공신 업데이트 하는 게 얼마 안 남았을 거예요, 아마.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거라고 난 예상을 해요. 그래야 되고. 안 그러면 내가 정신적으로 힘들어질 것 같아. 응? 여기 아까 했는데? time to fight 왜못 들어가니? 어, 이상하다. 바로 아래에 있는데 왜못 들어가지? 뭐 해야 되나 보네요, 그. 기 이건 뭐지? 못들어가요 뭐지? 왜못들어가지 저기요 아래 못 내려가는데? 넌 올라올 수 있니? 어? 진짜 거 어? 올라올 수 있어? 수많은.. 많은 수의 뼈가 부러져갑니다 이것도.. 올라오는 거 가능하다고? 이게 또 뭐야 이게 뭐죠? 파딩 응? 오버 어 잠깐 뭐야? 응? 이 정도 보고. 어떻게 하지? 내려가야 되는데? 야, 내려갈 방법이 없네. 저기요. 나 내려가고 싶은데. 이런 식으로 어이없이 끝나나요? 모르겠다. 그냥 이 캐스트는 좀 있다 하고요. 아, 이거 말고 위장 접시로 올라가죠. 뭐, 까짓 건 거의 다 왔다. 어차피 갔다 온거 가보죠. 왔던 데 같은데, 내 기억이 맞다만. 안녕요 무슨 이름이요? <laughs> 정말 싫어했구나. 아까 그 윈도우 프레임이요. 영어로 윈도우 프레임 하면 나올 겁니다. 자. 예, 그밥 먹을 시간이 다돼 가는데. 어, 제 오늘 방송도 끝날 것 같군요. Time to fight. 안녕. p l 왜 로봇을 로, 로봇을 때리는데 로봇을 때리는데 왜 뭐라고 해야 될까? 땅거 푸시는 소리가 나죠? 올라가죠 이거 뭐니? 뚜껑? 씨 잠깐만 버리고요. <laughs> 대박이다. 여기 응, <laughs> 그니까 맞는 쪽에 더 찾아요. 어떻게 된게 안테나를 얻으십시오. 안테나, 어, 얻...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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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로올라가야 되는구나. 귀찮게 쓰리. 아, t r y 요스트 아, 완료 아, 겁나 비싸다. <laughs> 근데 이거 무기예요, 이거. 무료. 아니, 그거 무기였어. 안테나. 공격력이 <laughs> 그게 뭐야? <laughs> 아안 되겠다. 아 이거 좋은데 이동할 수 있나 보죠? 이동할래. 저기 근처에 있다고? 우주복원제 아이덴티티 에 아이덴티티. 잠깐만 제일 무거운 게 뭐죠? 점프수트 일단 버리고 이거 화술 필요없어 양복도 아 양복도 필요한데 선셋 혼자만? 정말? 30몇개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28 14만 먹으면 되니까, 12, 14, 15, 15, 19, 10, 11, 12, 13, 14, 정말 많이 먹었다. 저거는 여, 중, 중독 없나요? 어, 넘어오긴 했는데요. 지금, 왜또 너는 운이 안 돼? 나가 죠? 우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근데 왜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 안돼안돼안돼안돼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laughs> 맞아요. 그런 거 같아요. 진짜 딴 거는 비정상인데 쟤는 확실히 정상인 거 같아. 거기 계속 어라 이씨. 어? 아! 어! 잘 도망친다. 얘들도 사, 사람은 아니지만 공포를 느끼더라고요. 어.. 이번 편은 많이 하지 말고 저도 밥 먹고 해야 되니까요. 밥 먹고 살아야 돼요. 저도 밥 먹고 울려갑니다. 그래도 10분은 채워야죠. 그래도 잠깐이더라도요. 10분을 채워드리는 게 나중에 보실 분들도 생각하면 은 맞을 것 같고요. 죄송합니다. 지금, 글쎄요? 킬 원하시나요? 저 보고 싶으세요? <laughs> 예, 저 집도 밥안 먹었어요. 지금 6시간째 하고 있거든요? 지금 5시간 40분이니까 6시간째로 달려가고 있어요. 내가 생각해도 오늘은 정말 강행군 했다. 어, 그래도 봐주시는 분이 있어서 이렇게 한 거긴 한데, 이거 맞니? 아 먹고 들어오신 거예요? 오 자이네 아 어, 보지 말자 보지 말자 내저거왜 보려고 하니 오 뭐야 이거 타임 투 e t o c i s h t 그만 그만 안돼 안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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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그러지 마 쟤들 저는 감자 몇개들좀 제대로 드세요. 하지 걱정된다. 그렇긴 한데. 미안합니다. 여긴 아닌 것같고 저기 있다. 같은데? 칼로리절분 <laughs> <laughs> 아, 그래도 몸에 무리가요 그거. 나. 와야되는거나 이거. 까짓겁 빨리. 오야, 이거 뭐야? 와우! 여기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죽었 군요. 그걸 원하는 게 아닌데. 야이 아니고, 이아 이거 아이 아니고, 이거 아닌 이거 아닌아 이거 아닌 이거 아이아 이거 아닌고거같아요아닌거아아아아아아이아 아 <laughs> 진짜 쎄 여긴들 내가 더쎄 하하하하하 <뭐란라> <뭐란라> 뭐라는지 모르겠지만 무시하고요 <뭐라> 여긴데? 이거구나 뭐야 저게 뭐예요가? I w i 그 l 니까 왠지 모르겠는데 w 쓰고 있네. 자, g h 분 됐으니까. 어디니, 있얘들아 어디서 소리는 리얼한데 <laughs> 내가 좀세졌구나 진짜로. 따라가보자 일단 어디가니? 아 내가 생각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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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방금 사람 있었죠? 어디 갔니? 아 2층도 있구나? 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야 이거 어? 어? 미안해 아버님 그래도 그렇지 너네 좀 너무한 거 아니니? 어 뭐야 뭐야 아우 어! 아, 노려라 아, 죽은 자고 노려라 어, 노려라 아, 노려라 인생 역전까지는 아니죠. 어우, 잘이네 <laughs> 하여튼, 15분 정도 됐어, 14분인데. 여기서 언제까지 이러고 했을지 모르겠다. 공포의 학교가 이거였구나. 아까 말씀하셨던 게새 <laughs> 학생의 기록을 회수하라는 게 이거, 이거 말씀하신 거였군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왠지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무단 결석 지뢰 좋죠. 나중에 하자. 자, 마지막 하나 좋죠. 뭐. 아, 이거 교장이라고 하는 거니? 너 교장직, 교장직 아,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규장처럼 안해안해안해 이거 하면 좋긴 한데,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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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가요 저기 있다 내가 아, 그래요? 그런 것도 있나 보네요 어떻게 가지? 아삥 돌아가야 되네요. 귀찮다. 해요? 잠깐만. 제가 할 거면은 좀 건설적으로 하죠. 뭐야 이거? 어쨌든 이걸로. 스스트 끝. 스 i 핑 응? 스핑 끝? 파이팅? 나가래요. 어 어디인지 모르지만 강아지 소리가 들리네요. 강아지 소리가 들린다. 진짜 말 그대로 강아지 소리. 어 이거 또 뭐야? <laughs> 이거 참. 아 이게 들어갈 수 있으면 좋구나. 아니, 왜 열쇠가 필요해? 아, 그거야 그렇게는 안 돼. 아니죠, 에이, 그래도 그렇죠. 양심이 있는데, 양심 담에 갖다 버려요. 이런이런 소리 하면 되잖아요. 라이브러리 가서... 음... 한 바퀴 돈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기분 탓인가? Okay. 아, 지금 축을찾고 있는 게아 니라요. 제가 축을찾고있었 으면 이러지 않 죠? 오, 야야, 이거 찾고있었 어요. 이십 분만 치우죠. 아, <laughs> 되겠다. 밥 먹으라고 떨리나. 떨리나네요. Remain. Warning. Who do you think is cuter, Dr. Klein or Dr. Boros? 영원이라뇨? <laughs> 아. 어... 뭐가 맞을까? 버로우 알 아니고 오 아니고 알 아니고 오 아니고 알이라고 없는 거요? 알하고 없는 거, 알하고 없는 거, 알하고 없는 거. 그만해도 많이 빠지는데? 알하고 없는 거. 알아도 없고. 아라고 없고. 응? 어, 아라고 없는 거 뭐지? 베닝 했고. 아라고 없는 거죠, 일단. 아라고 없는 거. 코스팅? 어 있어요? 코바는 오잖아요. 왜냐면은 B55잖아요. 보로스. B 바로스인데 B, -B, B O R R. o 랑 R 없는 거예요. 여긴 o 있고 이것도 o 있고. 이것도 o 있고, 이것도 o 있고, 이것도 오 있고, 이것도 오 있고, 컨시스트 없고, 카우징 없, 아니라고 했고, 카우징 아니라고 했고, 매닝 아니라고 했고, 다 아니잖아. 다시요. 위치까지요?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이거 그리고 고정인가요? 코스팅 해볼게요 카우징 말고 위치까지요? 위치까지는 몰랐네 코스팅은 없었죠? 카우징이었네? <laughs> <laughs> 역시군? <laughs> 그런 것 치고는 많이 먹해 먹었는데 많이. 일단 나가죠 이제. 이쪽 길이 바에 저... <laughs> 아니 그건 아니었어요 저밥 먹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밥 먹고 방송할지 모르겠지만 아마 할것 같지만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녹화 끝 그리고